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정직하고 투명한 거래를 약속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쏘렌토와 이륜의 이 점 영 티엘엑스 최고급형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자, 기아 쏘렌토와 이륜의 이 점 영 티엘엑스 최고급형입니다. 이천십이 년식 이천십이 년 이월 경유 오토 흰색에 십일만 육천삼백이십사 킬로미터입니다. 가격 천오십 나왔고요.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자, 전면부고요. 뒷면, 옆면, 후측면, 대각선 방향이고요. 지금 이 차량은 상품화되기 전에 찍었기 때문에 비록 안에가 좀, 좀 뭐랄까 깨끗하지 않지만, 예, 세차 및 광택하게 되면요, 예, 깨끗합니다. 칠 인 차량이고요. 핸들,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있고요. 운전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나와 있고요. 키로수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보시면 핸들 열선, 전동 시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을 지금 이 상태로 지저분하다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세차하고 광을 아직 안 낸 상황이니까요. 그 다음에 이 연식과 키로수 감안했을 때 천오십 저렴하게 나와 있음을 한번 검토 한번 해보시면, 네, 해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뭐 파노라마 썬루프 있고 내비 후방 카메라, 통풍 시트, 전동 시트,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블랙박스, 사이드 스텝까지 있게 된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백 퍼센트 신매물 판매와 성능기록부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터 아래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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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하고요. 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에 있습니다. 수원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고요. 어디냐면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이백오십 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보험 나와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메리츠 화재보험 나와 있고요. 키로수 십일만 육천삼백이십사 킬로미터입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자, 이 차량은 보시면, 예, 앞쪽 사고는 없는데 뒤쪽에 그 리어 패널 하나, 뒤쪽 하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밖에 밑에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쏘렌토와 이륜의 티엘엑스 최고급형 말씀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그거 클릭해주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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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해 주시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쏘렌토 R 팔사구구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쏘렌토 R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